맞아요. 지금 여기 앞에 어떤 한 사람이 나와 있어요. 맞아요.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바울이에요. 우리 한번 이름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바울. 바울. 네. 지금 바울이 뭐 하고 있냐면 바로 편지를 쓰고 있어요. 우리가 아까 같이 읽었던 성경 말씀이 바로 이 바울이 편지로 쓴 내용이라고 해요. 근데 바울이 이 편지에 오늘 뭐라고 쓰고 있는지 우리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바울이 앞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이 바울이 이걸 왜 하고 있냐면 바울은 어느 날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바울은 여기저기 어디든 갈 때마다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곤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세요 라고 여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면서 다녔어요. 그러한 바울이 오늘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의 내용은 이렇게 써져 있어요. 전도사님이 한번 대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내 목숨을 위해 자신들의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라고 편지를 쓰고 있어요. 아니, 브리스가와 아굴라라는 사람이 바울 선생님을 위해서 자기들의 목숨까지 내놓았다고 해요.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이 바로 브리스가와 아굴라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이름 불러보도록 할게요. 브리스가, 아굴라. 네, 브리스가와 아굴라라는 이 사람은 둘이 서로 사랑하는 부부예요. 한 가족이에요. 근데 이 두 사람에게는 로마 시민권이라는 아주 특별한 권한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둘은 어디에 가든지 안전하고 이제 행복하게 살아갈 일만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그 로만 시민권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바울과 함께하게 돼요.
바울과 함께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예수님을 전하게 되는데 우리 생각에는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구나. 우리도 바울 선생님 말대로 예수님을 믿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울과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말씀을 전하는 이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저 바울이 거짓말을 하는 거야. 저 바울이 저렇게 거짓말 못하게 우리가 혼내주자 라고 말하는 이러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브리스가와 아굴라 그리고 이렇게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있을 줄 알았지만 이렇게 마음 아프고 또 힘든 일들이 많이 있곤 해요. 그럼에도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왜 바울을 이렇게 함께 도와서 할 수 있나 하고 보니까 바로 예수님 안에 이 모두가 한 가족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가족이라 그러면 우리 엄마와 아빠처럼 이렇게 함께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한 가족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과 함께 지내지도 않았고 다른 곳에서 살았고 다른 동네에서 자라왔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러한 사람들은 한 가족이라 그러는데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서 모두가 한 가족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예수님 안에 한 가족일까요? 네, 맞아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도 서로서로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길 수 있어요. 우리 옆에 가족이 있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 내 목숨까지, 내 생명까지 들여서 무언가를 줄 수 있나요? 생각해보면 어려운 일이에요. 옆에 있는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내 목숨까지, 내 생명까지 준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아까 봤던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바울 선생님에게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뭐냐 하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먼저 죽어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먼저 자기 생명을 우리를 위해 베푸셨기 때문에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이 사실이 너무나도 놀랍고 감사해 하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사랑하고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된 거예요. 브리스가와 아굴라 그리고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데 이 마음에 누가 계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서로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 많은 것을, 목숨까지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친구가 뭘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초코 과자를 지금 먹고 있어요. 이 과자를 먹고 있는데 여기 옆에 있는 친구한테 그 과자를 줄 것 같아요? 안 줄 것 같아요?
안 줄 것 같아요.
안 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친구는 이 초코 과자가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친구에게 나누어주지 않고 혼자 먹기 위해 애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친구의 마음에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옆에 있는 친구에게 자기가 중요하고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이 믿어지기 때문에, 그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과자 같은 것, 과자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봤듯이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자기의 목숨까지 바울 선생님을 위해 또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힘썼던 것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고 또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